자, 1보다 큰 세 실수 A, B, C에 대하여 요거 이렇게 비례식으로 정리하면 3 로그 B의 C가 로그 A의 C 됐지? 밑이 안 같잖아. 통일하기 위해서 밑을 C로 바꾼다 또는 밑과 진수를 자리를 바꾸면 역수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자리가 역수가 되고 역수를 하면 로그 C의 B 분의 3 이 로그 C의 A 분의 1과 같아져. 분수니까 대각선끼리 곱한 게 서로 같겠지요. 그래서 3 로그 C의 A가 로그 C의 B와 같네. 즉 A의 세제곱이 B네. 자, 얘도 정리를 하시면 로그의 A의 B 자리에 A의 세제곱 플러스 로그의 A의 세제곱의 A. 쟤는 첫 번째 거는 3 로그 A의 A가 될 것이고 두 번째 거는 얘도 앞으로 오긴 오는데 밑으로 온다고 했지. 그러니까 얘는 플러스 3분의 1 로그 A의 A. 1이고 1이고 없어지니까 답은 3 플러스 3분의 1이네. 3분의 10.